기도하고 안수하여 낫게 하라 하는 제하에서 오늘 말씀을 우리 간략하게 생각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라굴로 광풍으로 인해서 밀려 밀려 가던 배가 멜리데 섬이라고 하는 그 섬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내려보니까 거기는 토인들이 살 만큼 아주 미개한 곳이었습니다. 얼만큼 미개했느냐 하면 바울이 장작 불을 피우다가 장작 더미에서 나온 독사에 이렇게 물립니다. 근데 바울이 대수롭지 않게 그걸 떼어내서 불에 던져버리니까 그 섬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하늘에서 신이 우리에게 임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자기들이 살면서 보니까 저 독사한테 물리면 얼마 안 가서 다 죽는데 여전히 뭐 말짱하게 살아있는, 그래서 그 섬 사람들이 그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잘 대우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섬에 가장 높은 사람이면 추장쯤 된다고 보셔야 되겠죠. 그 추장의 이름이 보블리오인데 그 보블리오가 아주 땅도 많고, 그러니까 거기서 사람들이 머물러 있는 동안에 바울이 우연히 그 보블리오의 아버지가 병석에 누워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학자들이 추정하기로는 이질이나 학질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뭐 다 시름시름 앓고 죽어가고 있는 그런 형편이었을 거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바울이 그 광경을 이렇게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그냥 있을 수가 없어서 들어가서 그 보블리오의 부친의 병을 낫게 합니다. 어떻게 낫게 했어요? 기도하고 안수하여. 기도하고 안수하여 낫게 했다. 그랬더니 낫고 난 이후에 보블리오가 아마 많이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섬의 병자라고 하는 병자들이 다 찾아오는 겁니다. 병 낫겠다고.
그래서 그 사람들을 다 고쳐줘요. 근데 어떤 학자들은 바울이 혼자 기도해서 다 낫게 했다고 보지 않는다. 왜? 그 바울과 함께 했던 그 팀 가운데는 누가 있어요? 누가가 있어요. 누가 있느냐 하면 누가가 있어요. 누가가 직업이 뭐예요? 의사잖아요. 그러니까 누가도 합세해서 그 병을 잘 진료하고 병을 낫게 하는데 협조했을 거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그러면 어떻고 저러면 어때요? 그런데 저는 이 어, 단어에 주목했어요. 기도하고 낫게 하라. 기도하고 안수하여 낫게 하라. 여러분, 기도만 해도 나을 수 있어요. 안수, 안수만 해도 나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기도하고 안수하여 낫게 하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 굉장한 그런 병은 기도만 가지고 안 돼서 안수까지 하라는 말인가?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한번 누가복음 우리 제일 마지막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왜 제가 이 두 단어에 이렇게 꽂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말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여기 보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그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라고 하는 이 단어에 묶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예수님의 말씀, 마지막 당부의 말씀을 듣고 백이십 명은 요한의 다락방, 마가의 다락방에서 무언가를 기다리면서, 그죠? 무언가를 기다리면서 그곳을 떠나지 아니하고 열심히 기도했어요. 열심히 기도하다가 마침내 사도행전 이 장에서 성령을 받아요. 능력으로 입혀진다라고 하는 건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 말과 대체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능력을 받아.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사도행전 일 장에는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어, 기다리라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대로 기다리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 그래서 권능을 받는다. 그런데 여러분, 그 능력을 받고 권능을 받은 사람들을 우리는 누가의 표현대로라면 증인이라 그렇게, 증인, 증인. 예. 여러분, 우리가 증인의 삶을 살아간다면, 증인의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기도에는 능력이 나타나요. 우리의 안수에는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사실을 확실하게 믿어요. 많이 체험했고 또 지금도 믿고 있어요. 내가 지금 증인의 삶을 산다면 항상 나는 능력으로 덮여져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증인의 사역을 감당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언제든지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시간에 그 능력이 나타나도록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이건 증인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선물이에요. 여러분들은 증인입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 그랬는데 그 권능은 다이나마이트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해도 괜찮아요.
아무리 땅땅한 바위도 구멍을 내가지고 거기다가 다이나마이트 이렇게 끼워놓고 불 붙여가지고 뻥 터트려가지고 그 산을 다 허물어 버리는 것을 저 어릴 동안 많이 보면서 자랐어요. 야산 같은 거 다 그런 식으로 깨부셨어요. 땅땅하게 굳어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뭔가 접촉점을 우리가 찾아내고 그 속에 다이너마이트를 딱 심어놓고 뻥 터트리면 그 땅땅한 마음이 다 깨져 버리고 만다고요. 그런 능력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덧입혀 주셨어요. 그런 능력이 증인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사고 능력이에요. 또 마가복음 마지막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마가복음 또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십오 절부터 십육 장 십오 절부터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증인이죠. 증인의 삶이죠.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그럼 보세요. 증인, 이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보세요. 이런 표적이 나타난다 그래서 표적이 따른다. 표적을 내가 행한다 그러지 않고 표적이 따른다. 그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이 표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 사역에 하나님께서 표적으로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 표적이 어떤 것들이에요? 여기 보니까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다. 예수 이름만 가지고 귀신을 쫓아낸다 그랬어. 근데 거기 단서가 하나 붙어요. 이름을 말하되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되 그 단서가 뭐예요?
그렇죠. 믿는 자들에게. 믿는 자, 그 뭐, 뭐, 이게 믿는 거, 믿음이 있는 자, 믿음, 믿는 자. 이 얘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영접하고 그런 증인으로서 자기가 완전히 구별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그런 것들이 다 믿어지고 이런 것들이 결국은 이런 표적을 우리 주님께서 행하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이름만 대도 귀신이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니라. 손을 얹기만 해도 낫는다 그랬어요. 여러분, 요즘에는 무슨 귀신 들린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이 어 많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을 고칠 때 무슨 축사를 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뭐 심지어는 뭐 안찰한다 그러면서 되게 두들겨 패 부시고 막 이러는데 그런다고 해서 귀신이 나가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사역을 할 때 하나님이 표적으로, 표적으로 함께 하시면 귀신은 떠나가요. 예수 이름만 듣고 그냥 떠나갑니다. 그런 약속을 하셨어요. 그죠? 그런 약속을 하셨다고. 그러니까 결국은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싸움이라고요. 교회 다닌다고 귀신이 안 들어오는 거 아니잖아요. 그 사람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느냐, 그리고 영접한 사람답게 하나님으로, 예수님으로 채우고 채우고 사느냐, 말씀으로 채우고 사느냐, 그런 사람에게는 귀신이 들어올 자리가 없어요. 그죠? 그런 사람에게는 귀신이 들어올 자리가 없어요. 왜? 예수님은 왕이잖아요. 만왕의 왕이라고. 사탄의 권세를 다 정복하신 왕이잖아요. 그러니까 사탄이 와도 그 속에 예수로 충만해 있는 사람 들어올 수 없어요. 분명히 영적인 굉장한 존재가 맞아요. 귀신이, 사탄이.
그러나 내 안에 예수가 계시고 내 안에 말씀으로, 말씀은 곧 예수예요. 그렇잖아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요한복음 일 장에는 로고스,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말씀이 꽉 들어가 있고 말씀에 대한 이해가 있고 말씀에 대해서 확고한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귀신이 들어올 자리가 없어요. 그런 사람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라요. 오히려 거꾸로 예수 이름만 대본 귀신이 떠나가고 새 방언을 말하며 손을 얹은 즉 나으니라. 여러분, 이런 표적이 지금 나에게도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우리도 성령을 받았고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 그랬어요. 권능과 상관없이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 믿음이 있는 사람들에게. 믿음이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 복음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자에게는 따란, 따른다니까 따라온다는 거예요. 뭐가? 표적이 따라오는 거예요. 귀신이 나가야 되면 하나님이 예수 이름으로 쫓아내실 것이고, 병든 자가 나아야 될 것 같으면 우리가 믿음으로 손을 얹으면 낫는다고요. 그게 성령 시대 사람들에게 우리 주님이 약속하신 말씀이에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다 동일하게 이 말씀에 대해서 분명하게 강조하고 있어요. 그것을 실질적인 그 복음의 현장에서 보여준 사람이 바로 바울이에요. 바울을 보세요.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그냥, 그냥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가서 그냥 손을 얹으니까 그 열병으로 죽어가던 사람이 낫잖아요. 그리고 온 섬에서 다 몰려들잖아요. 바울은 여기서 굉장한 그런 도전을 받았을 거예요. 그리고 위로를 받았을 거예요. 지금 바울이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일부러 죄수의, 죄수의 몸이 돼서 로마로 가는 거잖아요. 그 로마로 가면 결국은 이 서민층들하고는 깊이 교제할 만한 그런 시간들이 별로 없어요. 결국은 그 가이사에게 내가 호소했기 때문에 법정에서 내놓으라 한 그런 지식층들과 뭔가 변론을 하고, 그리고 그가 꿈꿨던 거는 그 윗층에 있는, 윗부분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복음으로, 복음으로 정복하기 원했던 거예요. 지금까지는 이 서민층에 있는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잖아요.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이. <coughs> 그랬잖아요. 근데 <coughs> 바울이 그 로마로 가고 싶어 했던 거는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복음 전파가 아니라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이 복음 전파를 꿈꾸며 가는 거예요. 모든 길은 로마로 그랬으니까 로마가 복음에 정복당하면 전 세계의 복음이 전해지는 건 순식간에 전해진다고 하는 걸 왜 바울이라고 생각 안 했겠어요? 그 생각이 있으니까 죄수의 몸으로라도 그곳에 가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그 바울에서의 그런 역사가 다 퍼지기도 전에 바울은 순교당하잖아요. 그러나 바울이 로마를 통해서 가졌던 그 복음의 그 영광을 지금 이 멜리데 섬에서 보는 거예요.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의 아버지를 고쳤더니, 고쳤더니 그 소문이 온 섬에 퍼져서 그 섬 사람들 가운데 필요한 사람들이 다 지금 바울에게로 오잖아요. 저는 바울이 로마로 가고자 한 그 비전, 그 꿈을 이 멜리데 섬에서 충분히 경험하고 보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게 하나님이 우리의 미래를 책임져 주시는 그 하나님을 지금 이 멜리데 섬을 통해서 바울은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은 로마가, 로마가 결국은 기독교에 의해서 무너지잖아요. 삼백십삼 년에 콘스탄틴 대제가 로마를 기독교 국가로 만들어 버리잖아요. 기도로, 기독교 국가로. 뭐 그러면서도 온전히 기독교화되지는 않지요. 그러면서 또 굉장한 어떤 그런 알력과 뭐 이런 다툼이 있다가 나중에 이 로마가 음, 망하잖아요. 그런데 망하고 난 이후에 또 그 다음에 신성 로마 제국이라고 하는 게 등장을 해요. 신성 로마 제국이 등장하면서 이 복음이 순식간에 또 정상적으로 퍼져가는 아주 그런 중요한 그 역사적인 전환점들 가운데 이 복음의 물줄기가 아주 대차게 흘러가게 되는 그런 세계사적인 그런 흐름을 볼 수 있거든요. 이 로마에서부터 복음이 흘러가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이렇게 한 사람이 여기저기 찾아다니면서 복음 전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이게 큰 물줄기를 이루어서 이 나라를 정복하고 저 나라를 무너뜨리고 막 이러면서 복음의 역사가 아주 순식간에 그냥 강물처럼 불어나가지고 확 나간다고요. 바울의 한 사람 그 꿈이 불과 한 삼백 년 지나고 난 이후에 바울이 순교하고 삼백 년도 채 안 돼서 이 꿈이 실제로 이루어져요. 근데 그 영광스러운 광경을 이 멜리데 섬에서 바울은 보았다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믿어요. 그런데 그렇게 사람들이 순식간에 밀려오게 만드는 그 역사적인 어떤 전환점이 뭐예요? 그 높은 사람의 아버지의 병을 고쳐주었다는 거예요. 고쳐줌으로 인해서 그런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런데 고쳐줄 때 어떻게 고쳐줬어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예? 기도하고 안수하며 손을 얹은 즉 나으니라. 안수는 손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손을 얹은 즉 이건 뭐예요? 안수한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기도하고 안수해서 보블리오의 부친이 나았다는 거예요. 이건 언제 약속한 거예요? 위로부터 능력이 너희에게 입혀지면, 입혀지면 너희가 믿음으로 사역하는 그 복음 사역에 내가 표적으로 너희 뒤를 따라다니며 내가 책임져 줄게. 그리고 너희가 할 수 없는 일 내가 일으켜서 이 복음이 확실하게 증거되게 만들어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이 지금 로마를 통하여 세계가 복음화되는 것을 꿈꾸고 있었던 이 바울에게 이 멜리데 섬에, 그것도 자기가 원치 않았고 그리고 가기 싫었던 그런 배였지만 백부장이 강행해서 또 거기에 함께 하면서 함께 고생하고 그런 아픔을 겪어가면서 결국은 그 섬에 도착했는데 그 섬에 도착하기 전에 그 배에서 뭐라 그래요? 여러분들이요, 걱정하지 말아라. 어젯밤 내 곁에 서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약속했느냐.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되겠다 하는 그 약속을 하나님이 하셨다. 난 그 하나님을 믿는다. 그렇게 얘기하고 난 이후에 곧바로 멜리데 섬에 들어가게 되잖아요. 거기서 여러 날 있는 동안에 바울이 가졌던 그 복음의 비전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바울은 더 확신을 하게 됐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되어져 있는 이 말씀이 내가 증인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이라는 이 사실을 꼭 명심하시고, 우리도 기도하고 손을 얹으면 하나님께서 병도 낫게 하시는 그런 증인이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믿어야 돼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른다 그랬어요. 따라온다 그랬다고. 여러분, 남은 삶 복음을 위해서 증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동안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손을 얹고 믿음으로 예수 이름 외치고, 그래서 우리 주님이 이 증인의 삶을 우리에게 요청하신 그 삶 멋지게 펼쳐가면서 여러분들도 증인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걸음을 갈 때 표적으로 뒤따라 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 삶 속에서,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마음껏 경험하고 체험하며 오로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멋진 제자로서의 삶, 증인으로서의 삶 살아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